네, 까는TV의 깜독입니다. 자, 오늘은 부평의 고기 맛집이라고 소개해드릴 가성비 좋은 식당 우리 정육 리뷰합니다. 부흥오거리, 그 부흥거리 왼쪽 시장 쪽으로 보면 그쪽에 있습니다. 위치는. 아, 오늘도 친구와 함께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퇴근에는 소주 한잔이죠. 네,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우리 친구들이랑 수학여행이나 수련회 가면 펜션 바베큐 광장 같은 느낌이고, 자, 연탄 보세요. 이 연탄불에 기가 막히게 구워 먹는 이 고기 아시죠? 자, 돼지 한 마리에 19,000원, 1kg가 조금 넘어요. 우리 축산 100% 돼지고기 국내산. 지금 리뷰합니다. 자, 이제 불판이 나왔고 어머니가 맛있게 차려주고 계십니다. 자, 돼지 껍데기로 이 판을 쓱쓱 비벼갖고 이제 문질러 줘야겠죠? 집게 갖고 와, 집게. 아, thank you. 자, 이거 아시죠, 이거? 집게. 옛날 방식 연탄구이. 쓱쓱쓱쓱쓱쓱 고기가 맛있게 익어야 되니까 깨끗하게 쓱쓱쓱쓱쓱쓱쓱. 자, 밑바탕으로 뺀질뺀질하게 이게 다 됐으면 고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를 올려놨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목살, 뒤에 후지, 전지 있는데요. 기름이 솔직히 좀 적어요. 근데 아까 쓱쓱 했기 때문에. 자, 지금 고기가 익어가고 있는데요. 맛있게 소리 들리시죠? 자, 맛있겠죠? 지금 퇴근 슬슬 하실 텐데 오늘 저녁 고기 어떠신가요? 자, 고기가 익어서 잘라봤는데요. 야, 여러분들 오늘 이거 고기 한잔 해야 돼요. 자, 된장찌개도 나왔고요. 밥을 쓱쓱 비벼. 이거 아시죠? 쓱쓱 비벼 먹는 거. 자, 한 숟갈 떠서 소주도 빠질 수 없죠. 너도 한 잔. 자, 손이 떨리네요. 자, 안주 일발 장전 해야 되죠. 고기 한 점. 자, 익은 고기가 없냐. 이 고기를 고기 한 점 콕콕 찍어서 올리고 기름장에, 자, 양파, 파절이, 마늘, 자, 고추를 한번 찍어갖고 청양고추를 일발 장전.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면 뭐 안녕.